육아템 쇼핑 영상, 까꿍판, 칠판, 환경판을 소개합니다. 바닷속 탐험 컨셉으로 아이들의 흥미를 돋우는 육아용품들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줄리쌤엣홈 애니멀프렌즈 펠트지로 아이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보세요. 부드러운 촉감과 귀여운 그림으로 아이의 감각 발달을 돕고 가족사진으로 특별한 추억을 만들 수 있어요. 12,500원의 행복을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예쁜 사각 미니 칠판 1+1 득템 기회. 원목으로 제작되어 더욱 따뜻한 느낌을 줍니다. 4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칠판보드, 게시판으로 활용 가능하며 지금 바로 11,900원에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예쁜 10색 분필과 지우개 세트로 칠판, 흑칠판, 입간판을 더욱 멋지게 꾸며보세요. 카페, 가게에서 개성 넘치는 표현을 해보세요. 지금 바로 12,000원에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싱그러운 여름 분위기를 연출해줄 바닷속 탐험 세트. 어린이집과 유치원을 시원하게 꾸며줄 완제품 환경판이에요. 예쁜 게시판에 아이들의 작품을 전시하며 즐거운 여름을 만들어보세요. 1위입니다. MAME 원목 입간판. 시원한 블루 색상으로 공간의 산뜻함을 더해요. 칠판보드 기능으로 활용성도 good. 34,000원에서 23% 할인된 26,000원에 만나.